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내 건강지킬 식품 찾기. 오늘은 마흔 번째 시간이에요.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좋은 밥이나 죽이나 또 기타 식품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지난번에 했지만 우리가 지속적으로 복습을 해야 머리에 남을 것 같아서 계속하겠습니다. 혈당지수는 포도당 오십 그램을 먹고 두 시간까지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해서 그 그래프를 기준 면적으로 잡아서 그걸 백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품을 먹게 되면 식품은 포도당보다 기준치가 떨어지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건강한 그래프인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우리가 식품을 선택하는 일에 신경을 정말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 지아이와 지엘은 어, 혈당지수는 오십오 이하이면 낮은 겁니다. 그 다음에 오십육에서 육십구는 보통이고요. 칠십 이상은 높은 겁니다. 혈당부하지수는 십 이하가 낮은 것이고 십일에서 십구가 중간이고 이십 이상은 높은 겁니다. 당뇨병 환자는 물론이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가능하면 주황색 식품을 피하시고 어, 노란색 쪽으로 내려가시고요. 어, 가장 최상은 연두색입니다. 혈당지수가 오십오 이하, 당부하지수가 십 이하인 식품을 드시면 어, 혈당과 다른 건강상의 여러 가지 문제가 훨씬 더 건강한 사람 상태로 되겠습니다. 자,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가 높으면 뭐가 문제가 되냐? 혈당치가 당연히 상승되겠죠. 그러면 우리 몸은 그걸 처리하기 위해서 인슐린 분비량이 늘어납니다. 따라서 지방 합성이 항진되고요. 또 비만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이 항진되게 됩니다. 그러면 또다시 인슐린 분비량이 높아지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 전 세계에서 미국을 제외한, 미국은 심장질환이 일 위지요. 모든 나라 사망원인 일 위인 암을, 암세포를 증식 촉진하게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우리나라 농촌진흥청과 경희대학교가 한국인 다소비 탄수화물 식품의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라는 책을 연구 결과를 출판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활용해달라고 당부를 하셔서 오늘 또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찹쌀밥은 제가 그랬죠. 지아이보다 지엘이 훨씬 더 정확하고 영향력이 높다고요. 그래서 제가 지엘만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지엘은 칠십일 점 육이에요. 상당히 높죠. 이십부터 높은 건데. 쌀밥은 오십일 점 이입니다. 한 이십 떨어졌습니다. 잡곡밥은 지아이가 오십팔입니다. 낮은 데 가깝죠. 잡곡밥의 지엘은 제가 한 주일 동안 내내 찾았는데 아무데도 발표된 데가 없었습니다. 현미밥은 지엘이 이십일입니다. 꽤 이제 중간으로 가고 있었죠. 보리밥은 지엘이 이십일 점 오입니다. 그런데 지아이가 삼십오 점 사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보리가 현미보다 더 나을 수도 있고요. 거의 비슷한 효과인데 어떤, 어, 발표물을 보면 지아이가 이십오고, 어, 지엘이 십일이다. 그러면 현미보다 더 좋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현미를 드시지 못하는 분들은 마음의 부담을 크게 느끼지 마시고 잡곡밥이나, 어, 보리밥을 선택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죽을 보면 옥수수죽이 지엘이 삼십삼입니다. 그 다음에 쌀죽은 이십오 점 팔이에요. 팥죽은 십육 점 칠입니다. 그러나, 어, 팥을 이렇게 딱 그것만 보면 지엘이 일 점 팔이에요. 상당히 낮습니다. 이 모든 콩 종류 가운데 가장 좋은 게 팥이거든요. 어, 호박죽은 보면 십일 점, 어, 십삼 점 구입니다. 그 다음에 그냥 호박을 죽을 끓이지 않고 호박 자체만 먹으면 지엘이 육 점 육이에요. 낮은 글에 속하지요. 떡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설기는 사십 점 팔이에요. 지엘이. 가래떡은 사십 점 오입니다. 근데 감자떡은 절반만큼 쭉 떨어졌죠. 이십일 점 구예요. 감자전은 지엘이 구 점 팔입니다. 지엘은 낮지만 기름이 들어갔다는 의미에서는 또 건강에 다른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감자 찐 거는 보면 지엘이 팔 점 오예요. 그 다음에 구우면 칠 점 일입니다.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구우면 당도가 높아져서 쭉 올라가는데 감자는 낮아져요. 군고구마는 십구 점 팔입니다. 찐고구마는 십오 점 오입니다.
고구마 튀김은 십이 점 일입니다. 고구마를 날로 먹으면 지엘이 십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음식이라도 어떤 방법으로 조리해 먹냐에 따라서 지엘 숫자가 다를 수가 있죠. 자, 이때까지 지아이와 지엘을 또 떡, 뭐 죽, 뭐 밥 이렇게 다 살펴보시고 감자, 고구마도 이렇게 다 살펴보셨는데 그거 다 잊어버리셔도 좋고요. 이 페이지와 다음 페이지의 파란 글씨들을 좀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 건강에 퍽 도움이 될 겁니다. 밥 종류는 찹쌀밥이 더 높고 흰쌀밥은 더 낮고 잡곡밥은 더 낮고 보리밥, 그 다음에 현미밥 했는데 어떤 연구에서는 현미밥보다 보리밥이 낮고 잡곡밥도 거의 비등하다는 결론도 있다고요. 그 다음에 떡은 백설기, 가래떡, 감자떡. 세 가지 떡이 있으면 건강을 위해서는 감자떡을 골라 먹겠다는 지혜를 가지시면 좋겠죠. 죽은 옥수수죽, 쌀죽, 팥죽, 호박죽. 그 다음에 감자는 감자떡이 높고 그 다음에 감자전, 감자찌기 쪄서 먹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감자구이가 가장 좋더라. 그러니까 감자는 구워 먹는 게 가장 좋고, 고구마는 구워 먹거나 찐 것, 그 다음에 튀긴 것, 그 다음에 날 것, 날 것이 가장 좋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음식을 선택하고 어떤 방법으로 조리하냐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너무 익히지 말까. 너무 익히면 지아이나 지엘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뭐에 날로 단순하게 먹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도정된 것보다는 통곡으로, 또 식이섬유가 많으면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뜨거운 밥이나 죽보다는 찬밥이나 죽으로 하는 것이 좋고요. 구운 것, 튀긴 것, 찐 것, 날 것 이런 순서대로 날 것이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지아이만 지엘만 다뤘기 때문에 튀긴 것들이 구운 것보다 더, 더 낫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튀기면 활성산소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하나 좋은 팁은 레몬즙 같이 신맛이 첨가되면 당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에 레몬즙을 가능하면 많이 넣어 드시는 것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또 다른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 건강을 증진시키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